여러분, 만약 의사가 내년까지는 몰라도 내후년은 장담하기 어렵습니다라고 말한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까요? 2024년 한 아버지가 이 말을 듣고 가장 먼저 떠올린 건 중고등학생인 두 딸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심합니다. 자신이 30년간 500만 원을 500억 원으로 불린 투자 노하우를 책으로 남기기로 말이죠. 오늘은 일본 아마존 종합 1위, 출간 일주일 만에 10만 부가 팔린 화제의 책 부자 아빠 투자 불변의 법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 타짱은 마취과 의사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자가 되고 싶었던 그는 안정적이고 높은 수입을 보장하는 의사라는 직업을 선택했죠. 하지만 막상 의대생이 된 후의 생활은 적성에 맞지 않았습니다. 방황하던 그 시절 우연히 한 권의 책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였습니다. 이 책에서 주식 투자라는 새로운 부자 되는 길을 발견한 저자는 과외 아르바이트로 모은 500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합니다. 첫 투자 종목은 자신이 좋아하던 게임 회사였고, 이 투자는 놀랍게도 5천만 원이라는 수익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의대생이 과외로 모은 돈 500만 원이 5천만 원이 된 겁니다. 10배가 넘는 수익이었죠. 하지만 그의 투자 인생이 처음부터 순탄했던 것만은 아닙니다. 29세에 의사국가고시에 떨어지는 좌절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해에 억대 자산가가 되는 성과를 거뒀죠. 2003년에는 폭락했던 호주 금광주에 과감하게 집중 투자했고 2005년 20대의 나이로 자산 10억 원을 달성합니다. 2008년 리먼 사태가 터졌습니다. 전 세계 경제가 패닉에 빠졌고 저자의 자산도 30%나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 저점 매수에 나섰죠. 그리고 2013년 아베노믹스의 순풍을 타고 소비자 금융주 아이플이 반년 만에 7배 상승했고 외식업체 아크랑드 주식은 10배주를 달성하며 30대에 자산 60억 원을 돌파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도대체 어떤 투자법을 썼길래 의사라는 바쁜 직업을 유지하면서도 30년간 꾸준히 자산을 불릴 수 있었을까요? 저자가 집중한 투자법은 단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산가치주 투자입니다. 이건 부동산, 토지, 설비 등 기업이 보유한 실물 자산의 가치를 기준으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방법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산 가치주는 본업에서 충분히 수익을 올리지 못하는 소위 돈을 못 버는 회사가 많습니다. 하지만 보유한 자산의 가치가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어 저평가 상태에 놓여 있죠. 두 번째는 수익 가치주 투자입니다. 기업의 수익 창출력을 기준으로 저평가주를 찾는 방법인데요. 해당 업계에서 추종을 불허하는 상품과 서비스를 보유하고 있어 전국적으로 사업을 펼칠 수 있는 기업을 찾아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저자는 이러한 기업들이 실적에 그늘이 보이기 시작할 때를 매도 시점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세 번째 투자법이 남았습니다. 바로 cyclical 가치주 투자인데요. 이것이 저자 포트폴리오의 무려 85%를 차지합니다. 철강, 비철, 광업, 유리, 석유, 석탄, 고무, 화학, 섬유, 종이 펄프와 같은 전통적인 산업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런 오래된 산업에 투자해서 돈을 번다는 게 가능할까요? 저자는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이런 산업이야말로 보물창고라고 말이죠. 왜냐하면 이런 산업들은 상품과 서비스가 크게 바뀌지 않아 차별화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경기 변동에 따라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데 바로 이 타이밍을 정확히 포착해 싸게 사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저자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조선업 투자입니다. 나무라 조선소와 HD 한국 조선해양에 집중 투자한 그는 2022년을 기점으로 100억 원을 투자해 자산을 500억 원까지 불렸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선박은 필수품이면서 동시에 소모품입니다. 반드시 새로 구입해야 하는 시기가 오죠. 하지만 오랫동안 조선업계는 선박 가격이 100이라면 제조 비용이 105인 상황이 지속되며 손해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자는 생각했습니다. 이 왜곡된 가격 설정이 언젠가는 시정될 거라고 말이죠. 그리고 철저한 기업 분석을 통해 확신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투자했습니다. 그의 예상대로 선박 가격이 폭등하며 실적이 개선되었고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자가 강조하는 기업 분석의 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저자는 언제 주식을 팔았을까요? 그는 세 가지 타이밍을 제시합니다. 시나리오가 무너졌을 때, 더 좋은 주식을 찾았을 때, 단기간에 지나치게 올랐을 때입니다. 특히 실적에 그늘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를 중요한 신호로 여기며 다른 투자자들보다 앞서 정보를 얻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저자는 또 이런 말도 합니다. 흔히 집중 투자는 위험하니까 분산 투자를 하자라고 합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항상 분산 투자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진짜 이거다 싶은 종목을 찾아냈을 때는 집중 투자해야 합니다. 실제로 그 자신이 그렇게 도전했기 때문에 오늘날의 성공이 있었다는 것이죠. 2024년 저자는 말기 직장암 판정을 받고 4번의 수술을 거친 후 시한부 선고를 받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중고등학생인 두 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성공적인 삶을 살았고 가족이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만큼의 돈을 남길 수 있다는 사실에 안도하면서도 마지막까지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심합니다. 스스로 삶에서 경험하고 축적한 투자의 지혜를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책이라는 형태로 전해주기로 말입니다. 에필로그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이다. 아빠가 떠나도 너희의 인생은 계속될 거야. 사람은 살아가는 이상 어쨌든 돈이 필요해. 주식 투자는 분명히 너희에게 힘이 되어줄 거야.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멋진 친구가 생길 수도 있고 경제 지식을 얻어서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바뀔지도 몰라. 나는 이 책 안에 영원히 남아있을 거야. 언제든지 만나러 와주면 좋겠구나. 여러분, 작가가 정말로 하고 싶었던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단순히 투자 기법을 알려주는 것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저자는 인생은 돈이다가 아니지만 돈은 인생의 선택지를 늘려준다고 말합니다. 경제적 자유가 가져다주는 진정한 의미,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자유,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아이들에게 주고 싶었던 것이죠. 이 책에는 저자의 30년 투자 노하우뿐만 아니라 딸들이 스스로 투자를 공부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기업 분석 리포트 작성법, 수시공시 활용법, IR 담당자에게 이메일 보내는 방법, 투자 네트워크 만들기 등 실전에서 유용한 노하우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심지어 부록으로 기업 분석 리포트 시트까지 제공됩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부자 아빠 투자 불변의 법칙은 2025년 10월 31일 큰숲 출판사에서 출간되었습니다. 경제경영 분야, 특히 주식 투자 장르의 도서입니다. 이 책은 주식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하는 초보 투자자, 직장을 다니면서 투자하고 싶은 직장인, 좀 더 분석적으로 투자에 접근하고 싶은 투자자, 그리고 자녀에게 경제교육을 하고 싶은 부모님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LS증권 염승환 이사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투자의 기본 원칙을 배우고 싶은 모든 투자자에게 적극 추천한다고 말했고, 증시각도기 TV 곽상준님은 아이를 위한 마음이 담긴 그의 조언이 한국 투자자들에게도 훌륭한 가이드라고 평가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은 만약 시한부 선고를 받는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